오늘은 일이 많아가지고 촬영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 촬영을 안 할 수 없게 만드네요. 삼성 일체형 컴퓨터거든요. 이천십이 년도 제품입니다. 디엠 칠백 에이 삼 씨 에이 이십이 이십이 인치 일체형인데 티비도 되는 제품인가봐요. 이 티비 케이블 단자가 있는 걸로 봐서는 속도가 느리시다고 하셔가지고 에스에스디를 교체를 해드리려고 분해를 했는데 하드가 <laughs> 삼 점 오 인치가 달렸네. 이걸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? 아이고 참, 삼 점 오 인치 하드로 어떻게 감당을 하시려고, 옛날 일체형들 삼 점 오 인치 하드 가지고 어떻게 버티려고 이렇게 만드셨는지 참. 에스에스디를 장착할 공간이 나올지. 뭐 저장하는 용도는 아니시라고 해가지고 백이십팔 기가로 교체를 하기로 했는데요. 일단 삼 점 오 인치 하드를 빼보겠습니다. 다행히 케이블로 돼 있어요. 케이블로 돼 있으면 고정할 방법은 있겠죠. 일 테라짜리 삼 점 오 인치 하드가 들어가 있네요. 무식하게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에스에스디를 장착을 해주면 되는데, 어디에 고정할 나사를 하나만 박을 수 있으면 좋은데 못 박을 것 같으면 양면 테이프로 고정을 해줄까요? 에스에스디는 이렇게 붙여주면 될 것 같고, 메모리를 한번 봅시다. 사 기가인가 이 기가인가. 메모리는 다행히 사 기가예요. 사 기가면은 뭐 손댈 필요는 없겠죠. 너무 지저분하니까 한번 닦아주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메모리는 풀어주고요. 에스에스디는 양면 테이프로 살짝 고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살짝 붙여주면 얘가 무게를 조금 견딜 수 있겠죠. 살짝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텐션을 좀 줘야 되니까 저렇게 해도 떨어지진 않을 건데 혹시나 약간 눌러주면 좀 튼튼하게 붙잖아요. 그래서 얘를 하나 이렇게 붙여주면은 덮개가 딱 닫히면서 꽉 눌러주겠죠. 그런 원리를 이용해서 살짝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덮개를 덮었을 때 에스에스디가 떨어지지 않게끔 살짝 잡아주겠죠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주고, 먼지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먼지 청소는 제가 다 해줬습니다. 봅시다. 씨모스 배터리도 체크를 해가지고 덮기 전에 전압이 부족하면은 다시 해줘야겠죠. 보시면 삼 점 일오 볼트 잘 나오죠. 씨모스 배터리는 이상이 없어요. 오래된 일체형 치고는 상태가 괜찮네요. 씨피유가 조금 낮아서 조금 끔찍하긴 한데 그래도 쓸 수는 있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덮개를, 어, 이거 뜯는다고 힘들었습니다. 덮개를 덮어봅시다. 조금만 먼저 끼워서 이렇게 사운드 쪽이 먼저 들어가야지 끼울 수가 있습니다.
됐어. 다 됐어. 자, 된 것 같아요. 볼트를 채워주고 이 점 오 인치로 만들면 속도가 느리다고 생각했을까요? 삼 점 오 인치로 하면 전기만 더 많이 먹었을 건데 왜 옛날 제품들 보면 다 삼 점 오 인치 하드를 넣어놨어, 일체형에. 왜 그랬을까요? 자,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받침 고무인데 이게 원래 이렇게 안쪽이 길게 돼 있어 가지고 락식으로 들어가게 돼 있었는데 삭아 가지고 빼니까 다 떨어져 버리더라고요. 그래갖고 요거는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 가지고 이렇게 다시 붙여 줄 겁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이게 양면 테이프라도 이걸 붙여줘야 되는 이유가 이게 안 그러면은 미끄러지잖아요. 긁히고. 고무 받침이 있는 이유가 미끄러지지 말고 긁히지 말라고 있는 거라서 이거를 다 붙여줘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가위로 잘라줘야 돼요. 이렇게.
정말 귀찮은 작업이죠. 정말 귀찮은 작업이긴 한데 이렇게 해줘야지 이게 안 떨어집니다.
아이고, 다 했다. 정말 힘들었습니다 이거. 아이고, 일곱 개 붙이는 거 정말 힘드네. 어, 다 붙였다. 이거 하나는 꼽혀 있었고 아답터를 안 가지고 오셨는데 십구 볼트 사 점 칠 암페어짜리라서 사무실에 있는 아답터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에스에스디는 무사히 교체를 했고요. 옆에가 네. 이런 식으로 유에스비 키보드 마우스, 그 다음에 유에스비 윈도우 설치본, 아답터 이렇게 연결했습니다. 네. 이렇게 해가지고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전원 들어왔어요. 날짜가 초기화가 됐네요. 지금 시간이 십팔 시 오십삼 분, 오늘 날짜가 공이월 십삼일 이공이공 됐어요. 설치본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이 인치 일체형 삼성 제품. 속도는 그렇게 빠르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씨피유가 그냥 펜티엄 씨피유라서 그렇게 빠른 속도를 기대하기는 힘들 겁니다. 뭐 간단한 용도로만 쓰신다고 했기 때문에 인터넷 서핑 정도 간단하게 하는 용도라고 하셔서 에스에스디 교체를 추천을 드렸고요. 이렇게 해서 윈도우 설치를 해서 제품을 인도를 해드리면 되겠죠. 네, 이 제품은 뭐 프로그램 까는 것까지는 볼 필요가 없을 것 같고, 네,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도 꼭 좀 해주시고요. 제발 좀 구독 좀 해주세요. 구독자가 계속 줄고 있어요. 제발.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.